등 29번이니까 지금. 이거 혹시 선블락에 뜬 거 다 잡아주고 보정 요즘 확실하게 하시잖아요 또 이런 거.
확실하게.
역시 세계적인 international photographer. 모자 너무 작은데? 모자 이렇게 되는데 지금? 너무 작은데? 잠깐만 잘 나와 봐봐요. 아, 모르겠다.
자기
유니폼 오늘 빨래 냈거든요. 피칭해가지고. 여기 군필자. 그래서 이거 모자 계속 계속 머리 위로 올려가지고 머리 내리면 막 와 이렇게 되는 거. 이거 입술 튼 거랑 이런 거 면도 안 한 거랑 이거 싹 잡아주시는 거죠?
클럽
그거 안 될 거 같지? 이거 보정해 주셔야 돼요. 원톤으로. 지금 투톤이니까. 특히 목 라인 이렇게. 이렇게 봐봐, 이렇게 봐봐, 이렇게 넣어야 돼.
그 너무 붙였잖아.
똑같이 했는데 지금? 이거 보여주세요 여기다가. 똑같은데? 앙! 이건데? 고생하셨습니다. 아우, 집중 안 되시는데 집중 끝까지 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넌 모자 왜 이렇게 크냐? 나랑 똑같은 사이즈인데? 키는 나보다 큰데 얼굴은 나보다 작다.
저기 사진 부족하면은
야.
다음 뭐예요? 이거? 그냥 이 상태로 보면 돼요? 2번은?
그냥 다 돌아오면
몸을?
그치, 서반에서 봐줄게.
시선은 여기 봐요?
시선은 저기 또 보세요.
네. 알겠습니다.